아, 여러분들 4드론으로 시작했어요. 투게이트에 존나 말려가지고.
네 잘못이지. 애초에 네가 4드론 해준 게 아니잖아.
존나 인생 경기했어. 인생 경기 병신들아. 제가 들어갈게요.
아니 뭐 누가 보면은 뭐 저기 이제동님이나 이런 분들처럼 4드론으로 뭐 저 드론 빼주고 시작한 줄 알겠어.
아니 존나 불리했어.
이거 니거 좀 이따 하나 더 먹어라. 아메리카노.
네, 반갑습니다.
아, 와, 나 아직도 따뜻하네.
아, 이거 데리러시 맡겨줄 분 없나? 존나 꿀잼인데. 인정?
<laughs> 그냥 지르고 싶다고 얘기해! 아, 근데 좀 약간 옆에서 구경하는 거여도 사실은 나 솔직히 대리 러시보다 카드 까는 게 재밌어. 인형 까든지. 그 빨간색 딱 껐을 때 쾌감이 있어가지고.
나도. 어, 맞아. 아, 여러분들 방금은 내가 존나 잘한 거지. 막말로 방금 경기는 너무 불리해가지고 이제동도 역전 못할 수도 있었어요. 내가 판단을 잘해서 이긴 거지. 드랍 판단.
무슨 소리야. 야, 중간중간에 프로토스 김택용이 와도 못 이긴다 이 글이 더 많았어. <laughs> 네가 나중에 유리하게 잡았었어, 유리하게.
뭔 소리야, 얘.
후반부에 뻘짓해서 그렇지.
아니, 형 스타디에서 모르잖아.
시청자 글 읽은 거라고, 시청자 글.
시청자들에서 씨발 다 그냥 병신들밖에 없어. 컴퓨터 2대1도 못 이기는 새끼들. 아, 나 그게 존나 존나 어이없어.
<laughs>
막 이 새끼 존나 못하네, 존나 못하네. 하는 5개 백으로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새끼들 중에 씨발 컴퓨터 이길 새끼 없을걸? 컴퓨터도 못 이기는 새끼들? 수두룩 할걸?
에이, 설마.
맞다니까. 아, 미정 오세요. 그럼 떠드릴게요. 집에 벌칙 갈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마랑 프로랑 같냐, 얘들아. 좀.
지금 최근에 아마 중에 ASL 본선 올라와가지고 뭐 한 사람 뭐 있었냐? 한 명이라도?
없지?
한 명도 없었냐?
그래, 아마추어랑 프로랑은 씨발
확실히 확실히 틀린가 보다.
벽이 다르지. 씨발. 야, 얘들아, 아마 대 아마는 그냥 씨발 그냥 모래성이야. 근데 이제 아마 대 프로로 넘어가면 아마와 프로의 벽 차이는 씨발 거의 강철이지. 못 뚫어, 아마들은.
근데 형들 한편으로는 되게 아쉬운 얘기인 게 이게 그 뭐야 프로들의 좀 약간 이런 마인드도 있긴 하겠지만 반대로 아쉽다. 아마들이 한 명도 계속 못 올라온다는 게 결론적으로 스타의 벽이 진짜 높다는 거잖아.
근데 이렇게 생각해. 아무리 동네 축구 잘하는 사람이 메시 대?
아, 그건 맞지.
메시랑 붙으면 못 이기지.
아, 근데 이런 게 있잖아.
메시는 프로야.
어찌됐든 간에 언젠간 메시보다 뛰어난 선수들이 계속 나오잖아. 옛날에 뭐 그런 것처럼 축구는 계속 잘하는 사람 나오는데 스타는 더 이상 잘하는 사람이 안 나오잖아. 그게 아쉽지.
근데 만약에 스타 프로게이머가 계속 유지했었으면 나왔겠지.
어,
열정적으로 스타 하니까.
그렇긴 하겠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마들이 프로는 이미 능력치가 다 자기가 가지고 있잖아. 거기서 끌어올리려면 힘들지. 이영호 못 제끼지.
이제 못 제끼지.
근데 이제 아마추어 중에서 이영호 연습만 존나게 하면 이영호를 이제 넘을 수 있는 피지컬 되는 사람은 있어 분명히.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스타 장벽 높다고 시작 안 하는 게 아니라 족구가 ASL 본선 같거든요.
뭐야.
이영호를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까지 솔직히 나도 힘들어. 왜냐면 진짜 지금 축구에서 메시 이기는 거잖아.
그래.
근데 족구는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가 있잖아. 얘 ASL 나갔잖아. 얘 이기면 ASL 나갈 수 있는 거야. 어떻게 보면. 맞잖아 형들. 목표 자체를 이영호로 잡지 말고 철구로 잡으라고. 장벽이 가볍잖아 갑자기.
지금 아마추어들이 나를 잡으려면 아무리 못하도 한 진짜 5년 동안 하루에 30게임씩 해야 나를 잡을 수 있어.
1년이면.
지금 그냥 아마추어 그냥 생 아마추어 족밥 말고 아마추어 중고수리 나를 잡으려면 5년 동안은 30게임 40게임을 해야지 그나마 잡을 가능성이 있어 나를.
근데 그나마 형들 진짜 스타도 누가 옆에서 잘하는 사람이 가르치면 다르다며. 그리고 이영호님이랑 게임해보면 다른 사람들이 멀티태스킹이나 이런 게 느린 게 느껴진다며.
그렇지.
약간 지금 잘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코치진이나 선생진으로 가면 더 잘하는 재능 있는 애들이 나오겠지, 어린애들 중에. 근데 지금 스타를 가르쳐줄 사람이 없잖아, 사실은. 자기가 연습해야 되지, 뭐 학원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코 같은 새끼만 이제 스타 배우는 거야. 지금 스타를 뭐 진짜 배우려고 연습하는 사람들이 어딨어.
그치. 근데 그거 한다며 뭐 프로 다시 뭐 뽑는다는 얘기 있었잖아, 리마스터는.
다 보면 그냥 아니 개구라지 그거는.
그래?
그러니까 온게임넷 또 여러분 다 보시면 알겠 리마스터 어그로 끌리니까 이제 리그 한번 열어볼까 이거지. 뭐 그걸로 뭐 프로리그 만들어가지고 진짜 스타를 정식적으로 롤처럼 해볼까? 아니야.
네가 생각할 때 만약에 이번에 리마스터로 대회 첫 대회 열잖아. 어느 정도 어그로가 나와야 투자할까, 그쪽에서?
스타 전성기 시절로 나와야지. 아니면 답 없지.
<coughs> 그때 몇 명인데?
왜냐 모르지. 시청률은 모르지.
그래?
아. 야, 프로리그 오피셜 썼는데 개소리 하지 마. 야, 온게임넷 측에서 뭐 몇 억을 투자하겠어. 뭐 얼마나 투자하겠어. 그 나간 사람 많이 없어. 야, 막말로, 야, 태평리상이 왜 다른데 뭐 스타리그 안 나가는데. 자기들 몸값 떨어지니까 안 나가는 거야. 그게 맞는 거야, 원래. 나 같은 경우도 뭐 몇십만 원 부르면 뭐 가가지고 뭐 행사비 안 받는 것처럼, 안 가는 것처럼.
그치.
자기들 몸값이 있는데 그 정도는 못 불러. 몸 못하지, 온게임넷 측에서. 막말로 뭐 연봉 10억 줄게. 이거 아니면 안 하지. 저 아프리카를 얼마나 잘 보고 있는데.
근데 10억이 아니라 5천에서 1억만 나오고 방송, 개인 방송 하게 해주면 하지 않을까?
아니지.
컨텐츠적으로도.
프로게이머 다 말 들어보면요, 지금이 너무 좋대. 왠 줄 알아?
왜?
자유롭게 예전에 프로리그 생활했을 때는 뭐 팀 생활했을 때는 맨날 얽매여 있는 생활에 맨날 게임만 처하고 뭐 진짜 일주일에 한 번 나갔다 들어오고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진짜 자유롭게 게임하면서 보여주고 보여주면서 쉴 때는 쉬고 그래야 돈도 잘 벌고 그러니까 존나 편한 거야.
그치, 확실히 힘들지.
지금이 훨씬 더 낫지. 그리고 이번에 온게임넷이랑 아프리카랑 따로따로 열린다는 소리가 있어요.
어, 진짜? 그럼 선수 데리고 가는 게 이게 좀 그러겠다.
분명 그렇지. 분명히 온게임넷에서 나를 원할 거야. 아니 진짜. 나는 근데 딱 말할게요, 관계자님. 죄송합니다. 저는 아프리카 그 스타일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너 솔직히 섭외 안 될까봐 일부러 지금 미리, 이거,
관계자님. 아니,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저는 못 나갑니다.
야, 온게임넷에서 공지 쓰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저희는 절대 철구님을 부를 마음이 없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니한테 관심도 없어. 택배일상만 나오면 돼, 거기는. 근데 온게임넷에서도 이런 사람 하나 찾긴 할 것 같아.
뭐.
신예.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 갑자기 나와가지고 뭐 택배일상 중에 한 명이라도 잡아. 그럼 뭔가 스타의 미래가 보일 수도 있잖아. 그 사람 하나 바라보면서. 그거 나오길 바라긴 할 텐데. 근데 그거 때문에요. 리마스터 우리나라 첫 구매자가 15살이라며.
진짜로?
사람들이 저번에 그러던데 내가 이거 병 높다 그랬더니 근데 아직 모르는 게 리마스터 첫 구매자가 15살이래.
근데 이게 뭐 리마스터가 화끈하게 뭐 완전 달라졌다 그런 게 아니라 그래픽만 바뀐 거라 가지고 이게 뭐 진짜 뭐 지금이야 오늘은 끌리겠지만 나중에 한 3개월 4개월 뒤면 또 제자리 돌아와.
그치. 그러니까 보는 근데 그나마 그래도 스타가 다행인 게 내가 옛날 사람이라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스타는 내가 못해도 보는 재미는 있어. 적어도. 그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보는 재미라도 있어서. 그래서 선수들이 좋은 경기만 만들어주면 시청자는 당연히 많이 나오겠죠.
롤은 지겹다고? 롤이 지금 스타보다 더 나오고 있잖아요, 온게임넷에서. 왜 그럴까?
스타보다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자기가 게임하니까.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 왜냐면 롤은 세계적이기 때문에 막말로 말 안 통하더라도 게임은 그게 좋잖아. 말 안 통하더라도 게임만 볼 수 있잖아. 플레이를 보니까. 외국인도 많이 보겠지. 스타도 원래 외국인 진짜 많이 보잖아, 예전에.
뭐가 아니요. 한개백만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에 진짜로 어떻게 보면은 진짜 철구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서 본선 올라가면 재밌긴 하겠다.
응. 대회 열리기 한 달 전에 너도 사실은 평상시에 스타만 하면 싫어하는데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는 팬 마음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한다 그러면 좋아하잖아. 그때 진짜 솔직히 팬들도 감동했잖아. 네 본선 올라갔을 때 열심히 해서.
그렇긴 하지.
한 달만 빡세게 네옵스 합숙해갖고 해봐. 좀 배워서.
내 없어 합습?
좀 배워서 해봐 좀. 배워야 돼. 부끄러운 게 아니야. 아니, 실력이 없으면 배워야지. 배워서 올라가면 좋잖아. 왜냐면 그분들도 같이 합숙하면 그게 좋잖아. 연습 상대가 바로바로 있어가지고.
근데 이미 나는 배울 대로 다 배웠기 때문에 누가 가르쳐준다 해서 안 바뀌어.
그건 아니야.
네가 뭐야, 네가 뭐.
너 그때 대회 하기 전에 스타크래프트 프로분들 몇 분 와가지고 너 가르쳐서 엄청 늘었잖아 그때.
그게 는 게 아니라, 가르쳐서 는 게 아니라 내가 게임 많이 하니까 그냥 는 거야.
아, 그래도 그 사람이 알려준 대로 해봐라 해서 네가 많이 해서 네 걸로 만든 거지. 그리고 이번에 맵이 또 다 달라졌잖아. 너 막말로 게임은 잘해. 근데 아마 프로들처럼 맵 이해도가 없어. 맞잖아 형들. 이 맵에선 이렇게 해야 된다. 저 맵에선 저렇게 해야 된다. 그분들은 맵 이해도가 높잖아. 다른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맵 이해도가 딸려. 맵 이해도가. 그래서 그 맵 이해도가 예를 들어서 철구야 여기선 이렇게 해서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뽑는 게 좋아, 이렇게 가는 게 좋아. 그것만 배워도 니는 게임 잘하니까 바로 그거 습득해가지고. 아, 난 진짜 저번에 했을 때 그 언덕 탱크 나오기 전까지는 난 철구가 이영호님 이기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나 주작인 줄 알았어. 일부러 철구 위로 올리려고. <laughs> 영호님 한 판 져도 다음 판 이기면 올라가니까. 저는 생방으로 봤거든요. 아, 잊혀지지가 않는다니까. 그 언덕 탱크 한 마리가. 그것만 좀 어떻게 빨리 없앴어도 좋았는데.
영호의 당황한 기색을 느꼈지. 나 다시 보기 보면서.
진짜로.
와, 이거 잘하면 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느낌?
그때까지 진짜 좋았는데.
근데 스타는 딱 그거야, 얘들아. 실력도 갖춰야 되지만 뭔가 이제 그게 있어야 돼. 스타성이 있어야 돼. 어? 막말로 진짜 예전에 심소명 봐라. 저거 우승했을 때 심소명이 씨바 누가 관심이나 가졌어? 스타성 없으니까? 어? 연봉 그대로 가는 거야. 스타성 없으면. 스타성 있어야 돼.
옛날에서 임요환 진짜 핵 쓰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진짜 그치, 그런 거 있었지.
막말로 메시 같은 경우에는 뭐 스타성 뭐 그렇게 없더라. 실력만으로 스타성을 만들었잖아.
그게 스타성이지. <laughs> 실력이 워낙에 세니까.
어? 그래. 그런 거 아니면 솔직히 나는 호날두가 기럭지 안 길고 만약에 키가 작았으면 스타성 없었다고 생각해요.
<laughs>
인정?
아, 근데 호날두도, 아니, 그냥 그런 것도 있긴 하지. 호날두 외모도 많이 없다고 말 못하긴 하는데.
1800. 와, 저희 그거예요. 이거 뭐지 이거? 육개장.
육개장. 생각해보면 결론적으로는 철구는 스타성만 있으니까 실력만 키우면 되는데 이제. 그죠 형들? 스타성은 다분하잖아. 실력만 있으면 되는데. 아, 아쉽네. 남들은 그 스타성이 없어가지고 힘들어하는데 그게 아쉽네. 아, 다 갖고 있잖아. 스타성, 화제성. 실력만 없어. 내 진짜 이번 ASL에 네가 만약에 진짜 본선 올라갈 수 있다고 하면 내가 다시 한번 부산까지 운전할 생각이 있다 진짜.
미안해, 안 오는 게 답이야.
아, 그래. 이 새끼야, 그때 너 같이 가자고 하기만 해, 이 새끼야.
왜냐면 이번에는 리마스터 때문에 아마추어도 존나 참가할 거야.
아, 그건 맞지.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서 뚫을 확률이 더 많어. 더 많아요.
아, 근데 결론은 그래도 16명 뽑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뭐라고 27일 예선 확정 났어요?
뭐 얼마 안 남았잖아.
아니야.
케빈 피셜이라고. 에이, 말도 안 돼. 공지 먼저 띄웠겠지.
그래.
아무리 케빈님이 사장님이어도 그랬지. 직원들 폭동나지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예선전을 갑자기 만들어. 말도 없이. 그리고 당연히 스타 때문에 27일이면 너한테 먼저 연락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나한테 연락하겠지. 철구에 연습해놔라. 해라.
연습해라.
이렇게 했겠지.
연락 못 받았어?
응.
아씨. 아무래도 너 내년에 군대 간다고 사장님이 이제 천천히 선 긋나 보다. <laughs> 아, 뭐라고요? 봉준이 방에 얘기했다고요?
왜? 아이, 그냥 본주 봐서 켜냈네. 뭐 하나 보니까, 아, 동물 새끼 하면 켜져 있구나 하면 들어가가지고 그냥 그래서 한번 얹어줘야겠다 했겠지.
아, 봉준이도 올라오길 바래서. 넌 올라왔었으니까.
그래.
그치, 그치,
막말로 씨발 김봉준이랑 나랑 서커스 매치, 서커스 매치. 야, 소리 대표님이 씨발, 야, 우리 봉준은 올라가야 된다. 우리 봉준 16강 멤버다. 스타 한번 키워봐라. 그거 아니야. 그냥 씨발 한번 나아가가지고 한번 재력 한번 비워봐라.
야, 한편으로는 택백리산의 그 분위기로 너랑 봉준이랑 기뉴다, 그리고 이소룡님 이렇게 네 명이 하는 것도 애들은 존나 재밌어하지. 맞아, 맞아.
근데 확실한 건 있어.
뭐,
철구, 김봉준, 기뉴다 스타리그 4강 매치 들어왔어. 그러면 씨 레전드야.
그치. 근데 불가능하지, 그거는.
존나 재밌을걸?
전쟁 나는 게 빠르지.
솔직히 태펠리상보다 기누다, 김몽준, 철구 한 명 뭐 딱 들어와가지고 4강 하는 게 더 꿀잼일걸?
너네까지 딱 한 경기까지는 그래도 즐겁게 봐. 근데 이제 두 경기 되고 세 경기 되면 채팅창에 눈 썩는다고 도배돼가지고 시청률 떨어진다. 내가 봐도 시작은 택백리상보다 높아요. 시작은. 근데 이제 두 경기 넘어가고 세 경기 <laughs> 넘어가면 이거 뭐야 이 씨발 이러면서 해.
아무튼 이번 스타리그 기대가 되네요.
근데 제 생각에도 뭐 진짜 같은 팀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만약에 그 4명 중에 한 명이 본선 올라가려면 철구가 올라갈 확률은 제일 높은 것 같아.
그렇지.
어.
근데 나는 기본 베이스가 깔려있잖아. 응?
너가 지금 기뉴다랑 봉준이랑 그 총 전적 보면은 네가 제일 높긴 제일 높지.
내가 제일 높지.
봉준이한테 털렸다고? 어, 진짜?
그거야. 연습 하나도 안 했어. 봉준이랑 게임했을 때는.
응.
3개월 만에 마우스 드디어 잡아봤어. 그러니까 지지. 그때 뭐 비교하고 있냐 얘들아. 연습하면 내가 더 잘하는 거 맞지. 보여줬잖아. 나는 예선은 뚫어봤고 김홍준은 한 번도 못 뚫어봤고. 야, 음식도 먹어본 사람들이 먹는다고. 야, 예선도 뚫어본 사람이 뚫는 거야. 김홍준 한 번도 못 뚫었잖아 지금. 어? 나 뚫어봤고.
그런 식으로 따지면 평생 우승 못하겠네, 너는.
어? 당연히 못 우승을 어떡해.
아, 그런 마인드로 가야지.
막말로 형 만약에 100만원 걸고 내가 만약에 우승한다 그래.
어, 어, 안 하지.
그러면 100억이 들어와. 투자해? 그렇지, 그거지. 나라도 안 해, 씨발. 어? 나는 그냥 16강 가면 대단한 거야. 16강. 나
근데 또 몰라요. 16강부터는 진짜 대진운 좋아가지고 한 번 정도 더 8강까지 올라갈지 어떻게 알아?
그렇긴 하지.
저번에 누가 대진운 좋아가지고 쉽게 올라갔다고 얘기 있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태백 리쌍만 일단 안 만나면 돼. 너 홍구도 되게 잘하잖아. 근데 홍구가 아쉬운 게 방송에서 되게 잘하는데 대회만 나가면 약간 좀 실력이 안 나온다며.
홍보는 잘해. 그게 그거야. 연습 때 아무리 잘해도, 어? 그냥 오프 가면 다 설거지 되는 거야. 설거지들이. 태생이 설거지라서 이거 설거지 버릇을 못 고쳐. 벌벌 떨고, 어? 스타리가 한 번도 못 나갔으니까 그 대회에 울렁증 있어가지고 벌벌 떨면서 뭐 대가리 뭐 뇌 정지당하고. 그러니까 못 올라간 거지. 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 설거지 했던 그 특징도 있긴 한데 그 설거지 시절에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스타잖아요. 지금 얘가 막말로 이영호님 만나면 동생이긴 하지만 스타잖아. 자기 눈에. 벌벌 떨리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스타 울렁증이지, 스타 울렁증. 야, 근데 스타크래프트만으로 따졌을 때는 너한테 있어서 연보도 스타 아니냐? 연보도 그래도 되게 잘했다며. 프로 때.
네, <clears throat> 그냥 그거예요.
뭐
솔직히 축구하면 일반인들이 누구 생각해? 뭐 진짜 그냥 프로 중에 그냥 중간급 가는 사람 기억은 해? 아무도 몰라.
못하지.
그래, 거의 다 기억하는 사람 메시, 호날두, 뭐 드록바,
그치.
실바, 어?
어.
이 정도지. 야, 연보성은 그냥 프로 잘 나가는 사람 축구선수를 비교했을 때 누구야? 누구야? 아이, 그래도 한국 선수를 비교한 건 좀 그렇고 그래도 top class인데 10위 안에 드는 프로게이머였는데.
아, 그래도 넌 박주영 정도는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뭐 말도 안.
그래도 한때 그래도 아스날까지 갔잖아. 갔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온 거긴 하지만,
박주영은 아니지.
아니, 염기훈보단 높지, 그래도 염기훈보단.
루니는 테베즈 되겠다. 테베즈.
테베즈도 대단한 거잖아.
테베즈. 근데 일반인들은 모르잖아, 테베즈.
에이, 뭔 소리야. 테베즈 왜 몰라. 나도 축알못인데 테베즈 하는데. 그 맨시티 아니야.
아이, 테베즈 모르지.
아, 무슨 얘네들 뭐 집에 TV 안 나와 테베즈를 모르게.
밖에 나가서 뭐 여자 보나 테베즈 하자 해봐. 얘기할래?
아, 여자들은 잘 모를 수 있지. 근데 이제 에이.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근데 이제동은 다 알지.
족구는 아이, 많이 알지. 족구는 축구로 따지면
누구야?
최홍준?
아, 이 미친 새끼가.
<laughs>
나도 그래도 프로였는데. 야, 아무리 나를 못 쳐줘도 이동국 급대.
최홍준도 높이 펴줬나?
이동국.
아, 네, 최홍준도 많이 올려준 것 같은데.
이동국.
홍준이도 저기 아프리카 저기 축구대회에서 날아다니거든요. <laughs> 딱 어울리네. 김은국 아저씨. <laughs> 스타성 있고 화제성 있고 <laughs> 축구 좋아하고 딱이네, 김은국. 조큰국, 조큰국.
여러분들, 저도 마음만 먹으면 ladder 1위 찍습니다. ladder는 아무 의미 없어요.
뭔 소리야.
내가 ladder 1위 찍으면 뭐 해줄래?
아, 무슨 뭐, 아, 시간을 걸고 해야지.
일주일 안에 찍는다.
에이.
못해. 왜냐면 ladder에서 결론적으로 이영호님, 김태경님, 뭐 이제동님 다 만날 텐데.
네,
맞잖아, 형들. 1위까지 올라가면 그 위에서 만나잖아. 그걸 이겨야 되는데.
내가 이영호나 김태경은 못 잡아도 그 밑에 있는 삼류 찌꺼기들은 잡어.
뭐야, 이제동 몇 배?
어? 이제 너무 저절이라서 나랑부터 몰라. 난 진짜 그냥 반반 마인드야, 반반 마인드. 한 번 지면 한 번 이긴다.
그럼 너가 생각하는 지금 저그 중에 이제동님, 김정훈님 맞지?
김정은?
아니, 김정훈, 그리고 김민철님.
아, 김정우.
셋 중에 누가 탑이야?
그 중에서는 정우가 탑이지. 정우가 존나 잘하지. 정우가 잘해, 매새끼가. 걔는 손도 빠르지만 대가리로 게임하는 애야. 진짜 여러분들 손만 빨라서 플레이하는 거랑 손 빠르고 대가리 잘 쓰는 애들이랑 게임하면 차원이 틀려요. 그 체감이.
손만 빨라.
어?
손은 존나 빨라. 옆에서 보는데 멀미나, 멀미나. 손 존나 빨라.
홍구가 왜 못하는 줄 알아?
대가리가 없어?
손 너무 빠른 대가리가 없어. 그러니까 대회 때 사람들 프로게임 마인드는 다 이거야. 빌드를 꼬우자. 정석대로 잘 안 해. 빌드를 꼬아. 그럼 빌드 꼬우면 오버버 돼가지고 오 씨발 한 번도 안 나간 빌드인데 그러면서 대가리 내정이 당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서 개처 빨리는 거잖아. 걔는 그냥 복사기야. 난 하던 대로 원패, 원배러, N배 나오면 이렇게 해야겠다. 그냥 대가리 하던 대로 학습 능력 그대로 그냥 복사해가지고. 근데 이대로 안 올라가잖아?
정해진 게
대가리 내정지 당해 대회 때. 그러니까 맨날 못 올라가는 거지. 나 봐봐. 나는 심지어 나는 어차피 떨어져도 된다는 마인드라 가지고 난 내가 꼬아. 그러니까 대회 때 잘하는 거야. 대회 때 프로게이머들 10명 중에 9명이 다 이렇게 말해. 철구는 만나기 무섭다.
미안한데 네가 꼬우는 게 문제가 뭔지 알아? 결론은 영무한이야. 그리고 널 만나기 무서운 이유가 뭔지 알아?
아니 저도 모르면 좀 씨부리지 마세요. 이 양반 실수하시네.
미안한데 내가 말했던 아까 3인 저그를 만나서 그 사람들한테 지면은 부끄럽지 않아. 근데 너한테 지면 그건 씨발 평생 낙오야. 네가 10년 동안 그래도 제가 옛날에 누구 잡았지 않습니까? 이걸 평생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도 두려운 거야. 족구한테 지면 씨발 내가 평생 낙인 찍혀서 그 얘기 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한두 명이야? 족구 시청자 존 많아 몇만 명 앞에서 기억 안 나십니까 형님들? 이런다고. 예, 그거야.
내 스타팬이 한 10만 명 정도 되는데 비하 발언하시네. 폭동당할 준비하세요 이제.
야, 와고 들어가 봐라. 네 얘기 평상시에 있나.
예? 이거 뒤로 당기자 이제. 자 여러분들 형 10시부터는 형이 해.
아, 어? 알았어. 자, 여러분들 그리고 데리러시 리니지 받습니다.
대저씨 맞습니다. 우리 무조건 띄워드릴게요.
예.
진짜 무조건 띄워드릴게요.
데리러시 받으니까 여기 리니지 데리러시 하실 분들 철구 카톡으로 좀 연락 좀 주세요.
카톡 연락 좀 주세요.
와, 밥 먹는데 어떤 새끼 죽여놨네. 개새끼 누가 죽였어, 씨.